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사십 장 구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구원하시는 주를 바라보라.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사람에게 소망을 둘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사십 장 이십삼 절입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하나님이 두 관원장에게 꿈을 꾸게 하신 것은 요셉의 미래를 예비하시기 위해서이지만 일차적으로는 그 두 사람의 장래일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전도서는 만물의 존재 가운데 미래를 정확히 예견하는 피조물이 없고 악이 있는 세상에서 미래를 알고 대비할 사람이 없다는 사실을 이런 말로 알려줍니다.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바람을 주장하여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으며 전쟁할 때를 모면할 사람도 없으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만 사람이 걸어갈 길을 인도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만물의 장래를 정확하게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이 다른 모든 신과 같지 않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는 증거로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것이 일이 일어나기도 전에 장래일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다윗 왕의 고백도 이 사실을 알려줍니다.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라는 말은 하나님이 사람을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장래일까지도 계시로 지시하시는 것이 인생에 정해진 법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하니 바로의 두 관원장이 꾼 꿈은 그들에게 정해진 미래이고 사람이 손대어 바꿀 수 없는 전능자의 뜻입니다. 이제 두 관원장 가운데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합니다. 그는 꿈에 포도나무를 보는데 그 나무에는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습니다.
포도나무의 가지가 세 개이고 과실이 여는 과정도 세 단계입니다. 즉, 싹이 나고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은 자기 손에 바로의 잔이 있는 것을 보는데 그가 그 잔에 술을 담아 바로의 손에 드리는 것도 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즉, 포도를 따고 즙을 짜고 잔에 담아 바로 왕에게 드립니다. 요셉은 꿈 이야기를 듣자마자 해석하여 알려주며 포도나무 세 가지는 사흘을 상징한다고 말합니다. 세 개의 나무가지만 아니라 열매를 맺는 세 단계 과정과 잔을 바로 왕에게 드리는 세 단계 과정도 사흘이라는 해석을 뒷받침합니다. 요셉은 이 꿈이 사흘 안에 바로 왕이 그의 머리를 들고 그의 전직을 회복시키는 내용이라고 알려줍니다. 요셉은 하나님에게서 온 이 해석이 너무도 확실하기에 술 맡은 관원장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요셉은 술 관원장에게 도움을 주었으니 그가 반드시 살아나서 자기를 기억하고 옥에서 빼내줄 것으로 기대한 것입니다. 그러나 술 관원장은 당장 도움을 주지 않고 이 년 후에 요셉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요셉의 미래를 계획하시고 요셉에게 두 관원장의 꿈을 해석하게 하신 것이지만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가르치시려고 요셉으로 이 년의 시간을 더 보내어 인간적인 기대를 접게 만드십니다. 결과적으로 요셉이 하나님께 고백했을 말은 이러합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는 나의 장래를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삽니까? 떡 굽는 관원장이 요셉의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자기 꿈도 말합니다. 그가 꿈에 보니 흰 떡 세 광주리가 자기 머리에 있고 맨 윗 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그것을 먹어버립니다. 요셉은 꿈을 해석하며 사흘 안에 바로가 그의 머리를 들고 나무에 달아서 새들이 그의 고기를 뜯어 먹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때 머리를 든다는 말은 술 관원장과 다르게 참수한다는 의미입니다. 두 관원장의 미래는 정확히 요셉이 해석한 대로 되는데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립니다. 인간 요셉이 낙심했을 마음이 느껴집니다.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주님, 주가 인생을 위해 계획하신 일은 창세전에 된 일이어서 사람의 지혜로 알 수 없고 주가 계시해 주실 때만 알 수 있습니다. 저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주의 말씀으로 길을 알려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길을 인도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